이 문장을 쓰는데 공보관을 통해서 우리 여러 간부들이 그냥 읽고 오시고 절대로 더 애드립을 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읽다 보니 한마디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 대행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이 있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한국은행은 높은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을 마무리하고 오랜 기간 유지했던 통화정책의 긴축 기조를 전환하여 기준금리를 10월부터 인하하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 7월 6.3%에 달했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024년 9월부터 2% 아래로 안정되기 시작했으며 물가 안정세가 뚜렷해졌습니다. 그러나 안도할 새도 없이 경기 하방 리스크와 환율 변동성 확대라는 새로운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주력 품목의 경쟁 심화로 수출의 성장 기여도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빠르게 약화되었고 미 대선 이후 신정부 정책 방향에 대한 우려로 달러화 강세가 지속되면서 환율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 12월에는 비상계엄 사태로 정치적 불안이 더해지며 환율이 다시 큰 폭으로 상승했고 경제 심리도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정부와 한국은행이 적극적인 시장 안정 조치를 통해 대응하고 있지만 정치 갈등의 심화와 국정 공백에 대한 우려는 금융 외환시장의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올해 우리 경제를 둘러싼 여건은 어느 때보다 어려운 것처럼 보입니다. 대외적으로는 미국 신정부의 보호무역 정책이 본격화될 경우 글로벌 교역이 위축되면서 수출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호황 지속으로 연준의 금리 인하 예상보다 더디게 진행되면서 환율 변동성이 상당 기간 지속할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중국, 유럽 등 우리의 무역 파트너의 글로벌 경제 상황도 크게 좋지 않습니다. 국내 상황은 더 엄중합니다. 거시건전성 정책 강화로 가계부채 흐름은 잠시 안정되었지만 금리 인하가 계속된다면 불안 요소로 발전할 수 있으므로 비상한 경각심을 가지고 점검해 나가야 합니다. 정치 상황의 전개에 따라 불확실성이 지속될 경우 어려워진 대외 여건과 중첩되어 경제에 주는 부정적 영향이 증대될 수 있습니다. 전례 없이 정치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진 만큼 통화정책은 상황 변화에 맞추어서 유연하고 기민하게 운영될 필요가 있습니다. 물가, 성장, 환율, 가계부채 등 정책 변수 간 상충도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향후 통화정책은 입수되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대내외 리스크의 요인들의 전개 과정과 그에 따른 경제 흐름의 변화를 면밀히 점검하면서 금리 인하 속도를 유연하게 결정해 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현 상황에서 통화정책만으로만 우리 경제를 안정시키기 어렵습니다. 최근 들어 국제사회의 관심은 금융외환시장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보다 근본적인 문제, 즉 한국 국정의 컨트롤 타워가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것까지로 확대되었습니다. 정치적 갈등 속에 국정 공백이 지속될 경우 대외 신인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경제 전반에 직간접적으로 충격이 더해질 수 있어 국정사령탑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신용등급이란 올라가긴 어려워도 한 번 내려가면 다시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얼마 전 발표한 한국은행 보고서에서 강조한 바와 같이 정치적 불확실성에 따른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통화정책을 포함한 경제 시스템 전반이 정치적 프로세스에 영향받지 않고 독립적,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신뢰를 구축해야 합니다. 정치적 이해관계에 따라 평가는 다르겠지만 최상목 권한대행께서 지난 화요일 대외 신뢰도 하락과 국정 공백 상황을 막기 위해 정치보다는 경제를 고려해서 어렵지만 불가피한 결정을 하셨습니다. 이는 앞으로 우리 경제 시스템이 정치 프로세스와 독립적으로 정상 작동할 것임을 대내외에 알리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여야가 국정사령탑이 안정되도록 협력해야 할 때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은행도 풍랑 속에서 중심을 잡고 정부 정책에 조언하면서 대외 신인도를 지켜내는 방파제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이 문장을 쓰는데 공보관을 통해서 우리 여러 간부들이 그냥 읽고 오시고 절대로 더 애드립을 하지 말라고 했었는데 읽다 보니 한마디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최 대행에 대해서 여러 가지 비판이 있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비판을 할 때에는 최 대행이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경우에 우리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답도 같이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비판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정치를 고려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지만 국정에 책임이 있는 국무위원들이, 국민들은 그런 비판이 해외 신용평가사에 대해서 어떤 함의가 있는지 생각을 한번 고려를 해주셨으면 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용평가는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기관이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 건지, 우리 정부가 유지될 건지 그거에 따라서 결정한다는 것을, 우리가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